농바우 끄시세!
농바우 끄시러 가세. 아이고, 떨어질라고.
왜 하나 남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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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와요? 아, 아, 예. 지금은 비가 안 와서 저 강룡모래기로 물길로 갑니다. 저 저기다 물을 담아와서, 예, 집에 와서 대문에다가 걸어놓고 거꾸로 걸어놓고 요렇게 비 오들, 비 오게 해달라고 거꾸로 달아놓고 떨어지는 모습을 아마 보여드릴 겁니다, 여러분.
여기 쏟는 거 아니야? 여기서 물 쏟아. 응?
그만 쳐가.
자, 요렇게 비가 와돌라고 물병에 물을 뿌리고 있어요.
여기다 놓고 가. 여기 놓고 가. 저기다 놓고 가는 거야.
원래는 저기 가서 내려놓고
여기다 세워놔. 여기. 아홉 개 일로 와. 일로 와. 따로 갈 거야, 우리가?
응, 앞에 따로 가지.
따로 갈 거야? 방구도 안 맞아. 온 사람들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천천히. 적당히 맞춰야지.
자, 농바우에 줄을 걸어놓고 입담 좋은 선소리꾼이 바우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입담 좋은 선소리꾼이 소리에 맞춰서 예, 어기어차 할 때 여기 구호시한 분들도 같이 어기어차 좀 해주세요. 예, 그래야만 우리나라가 잘 되고 우리 충청남도가 잘 됩니다. 예, 여러분들 좀 예, 뒤에 서서라도 어기어차를 좀 크게 해주세요. 이 소리가 그야만 코로나도 빨리 물러가고 예, 우리나라가 잘 사는 나라가 됩니다.
천지 신령님네, 산신님네, 용왕님네, 석 달 열흘가 비가 안 와서 우리 농민들이 무척이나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저 이 공연이 끝나거들랑 장떡 같은 비를 점지하소서.
자, 지금은 예, 소지를 올리고 있습니다. 예, 오늘 행사가 끝나면 멍성달 같은 비가 쏟아지라고 소지를 올리고 있습니다.
농바우 끄시세!
농바우 끄시세!
어기여 차!
어기여 차!
어기여 차!
어기여 차!
동해바다 용왕님은
어기여 차!
날가문 줄 모르시고
어기여 차!
바둑 놓기 바쁘시네.
어기여 차!
서해바다 용왕님은
어기여 차!
날가문 줄 모르시고
어기여 차!
서천 바다로 물길러 갔는데
어기여 차!
도식조차 기약 없고
어겨차.
남해 바다 용왕님은
어겨차.
날가문 줄 모르시고
어겨차.
깊은 잠에 드시었네.
어겨차.
어겨차
어겨차.
어겨차
어겨차.
영차 영차 우 우.
영차. 영차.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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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어겨차
어겨차.
어겨차
어겨차.
이농바우 흔들어서
어겨차.
우리 소원 빌어보세.
어겨차.
비나이다 비나이다
어겨차.
용왕님께 비나이다.
어겨차.
날가 물어 못하겠으니
어겨차.
비 좀 내려 주옵소서.
어겨차.
배고파서 못하겠네.
어겨차.
술 한잔 먹고 놀아보세.
어겨차.
어겨차
어겨차.
어겨차
어겨차.
영차 영차 우 우.
영차. 영차.
잘한다. 어서. 어서.
땀난다. 땀나 땀나.
어기여 차.
어기여 차.
어기여 차.
어기여 차.
끄떡없네 끄떡없네.
어기여 차.
농바우가 끄떡없네.
어기여 차.
이 마당에 징장구 치고
어기여 차.
직갈지게 놀다 보면
어기여 차.
무제꾼이 소나기 되어
어기여 차.
출출하게 도망간다.
어기여 차.
어기여 차.
어기여 차.
어기여 차.
어기여 차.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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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아이고 힘들어. 여가서 추워 여가서.
개막으로 가세! 개막으로 가세!
개막으로 가세.
개막으로 가세!
챙이 우리는 챙이. 챙이 알지 우리는. 챙이. 챙이. 챙이조는 챙이조. 개막으로 가서 다 가. 그러니까 챙이조 챙이 가지. 엉뚱한 가야지. 어디로 가? 아유, 다 뺏기네. 다 뺏, 다 챙이조야? 다 챙이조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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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다 챙이조야? 챙이는 저리 와야지. 챙이는, 챙이. 챙이 갖다 막아야지. 까불려, 까불려, 까불려. 저리 가서 까불리는 거지. 요리 와, 요리. 요리, 요리. 어서. 요리 와. 어이구, 어이구, 까불. 어이구, 어이구, 시원해라. 어이구, 시원해라. 어이구, 시원해라.
자, 이게 챙이로 까불르는 것 같이 비 좀 내려달라고 챙이로 물을 까불르는 겁니다. 지금 물이 없어서 그렇지 물을 까불르는 내용입니다.
날구지 하세!
여기다 세워야지, 이제.
날구지 하세!
여기다 쭉 세워.
날구지 하세!
쭉 세워, 쭉. 에이, 이렇게 놔.
안 간다 제가. 아니야? 이 짝이나 그게.
이렇게 놔.
이거 하지 말라고?
예, 이 저 키로 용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이, 그래, 이렇게 쭉 놔.
용이 하늘로 올라간다 소리를 듣고 예, 용을 예, 만드는 모습입니다.
비가 온다! 비가 와요! 비, 비 온다.
내 바가지, 내 바가지는 없어.
비 온다. 비가 온다! 요, 용이 하늘로 올라간다! 얼른 비 맞고 집으로 들어가세!
비 와요. 얼른 집으로들 가세요. 집으로 가세.
아가씨는 왜 안 들어 이거? 이거 왜 안 들고 가? 이거 왜 안 들고 가? 이거 돌아.
여기 바로 가야지.
누가 인사해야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방으로 인사를 해야지. 왜.
저기 사람 있다고 나 저리 바라봤네.
아이고 땀나 누구다가 땀나.
아니.
아주 아이고 엉터리 엉터리. 아주 연습 좀 잘하는 마이크도 안 나와.
이따가 해야지. 이따가 이따가.
아이고 땀나.
해선배랑.
응.
네, 금산 농바우 끄시기. 자, 정말 많은 어, 인원들이 동원돼 있는 공연이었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 또 풍악을 울리며 어, 기우제를 지낸 이후에 아, 비가 내리는 상황을 연출하면서 아, 이제 집으로 가세라고 하시면서 퇴장을 하고 계시네요. 자, 멋진 공연 감사합니다.